자, 내용 끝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이제 우리 민족의 저항, 을사늑약에 대한 저항으로 을사의병이 발생했고, 정미의병 당시 군대 해산과 고종폐위를 이유로 정미의병이 발생했으며, 이후 서울 진공작전이 실행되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되고, 이때 당시 일제가 이병들을 대토벌하게 됩니다. 초토화 작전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력이 위축된 이병들이 연해주나 만주 지역으로 옮겨서 무장투쟁을 지속하게 되죠. 그게 독립군의 시초라고 볼 수 있고, 특히 그 가운데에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 역에서 저격한 하얼빈 이거 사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안중근 의사가 이때 당시에 사로잡혀서 재판에서 내가 왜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했는지 그 이유를 굉장히 조목조목 제시하였는데, 그게 이제 뮤지컬 영웅에서 누가 죄인인가 라고 하는 노래로 나오기도 했죠. 그 노래를 들으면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사형을 선고받게 되고 이후 감옥에서 목숨을 잃게 되는데, 그의 유해는 찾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방금 전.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안중근 의사와 관련해서 좀 자세히 알아두었으면 좋겠고, 어쨌든 굉장히 좀 훌륭한 분이고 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로 낼 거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아래 보면 바로 3.1 운동의 전개 부분 살펴볼 텐데, 여기는 여러분들 서술형으로 출제하겠습니다. 여기 역사적 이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3.1 운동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헌법에 뭐라고 나와 있냐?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는 3.1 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라고 나오듯이 그만큼 이 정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사는 분들이니까 이런 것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배경을 살펴보면은 뭐 여러 가지 배경이 있긴 합니다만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일제 무단 통치에 대한 반발이죠. 이 무단 통치에 관련해서 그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진 않았지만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조선 태형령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그 민속촌에 가면은 엉덩이 그 큰 곤장으로 내려치는 거 본 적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갑오개혁 때 폐지되었는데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일본이. 이건 근데 누구 대상? 그쵸. 조선인 대상. 조선인 대상으로 한 거고, 어쨌든 이와 비슷한 이제 굉장히 억압적인 정책을 펼치니까 당연히 불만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 가운데서 결국 3.1 운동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민족대표 33인이 태화관이라는 곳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 후에 자진 투옥됩니다.
아, 오타네요. 투옥입니다. 투옥. 스스로 감옥에 그러니까 경찰에 자수한다는 뜻인데 이때는 일본 순사라고 불렀죠. 그리고 그 이후에 탑골공원 뿐만 아니라 여러 전국에서 학생과 시민들의 주도로 만세 시위 운동이 전개가 됩니다. 이게 이제 또 그리고 전국을 넘어서서 미주나 연해주 지방으로도 확산이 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일본은 이거를 어떻게 진압을 했느냐? 발포 명령을 내렸습니다. 발포, 총을 쐈어요. 그러니까 평화 시위에 지금 무력을 동용한 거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유명한 인물 바로 유관순 열사가 시위 운동을 주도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 유관순 열사께서 순사에게 잡히고 이제 감옥 생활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도 그 뜻을 굽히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삶을 마감하시죠. 일제의 잔혹한 고문에 의해서 여러 가지 고문들을 행했다라고 합니다. 솔직히 지금 내 입으로 얘기하길 정도로 좀 잔혹한 고문들. 요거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서대문 형무소, 서대문 교도소를 한번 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는 게 굉장히 역사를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슬픔이 담겨져 있는 곳입니다. 어디냐면 서대문 형무소죠. 형무소. 여기 서울에 가면 있겠죠? 서대문 형무소. 여기가 기회가 된다면은 꼭 한 번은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을 하시고, 어쨌든 이런 3.1 운동은 어떻게 보면 실패로 끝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게 역사적 이의 혹은 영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적어도 세 가지는 알고 있어야 돼. 자, 이거는 계층이나 신문에 관계없이 전 민족이 하나가 되어 참여한 항일 운동이야. 항일 운동. 민족 운동의 주체가 확대됐다라는 다른 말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제의 통치 방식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 3.1 운동이 이때 당시 외국인 기자들에 의해서 전 세계로 보도가 많이 됐어. 그래서 일제가 너무 식민지에 대해서 너무 가혹한 통치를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비판적인 그 기사들도 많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걸 바꿀 필요가 있는 거지. 이제 무단 통치에서 그러니까 문화 통치로 바꾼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근데 말이 문화 통치이지 그 내용은 친일파를 주로 양성하는 기만적 문적 분열 통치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서로 이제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서로 같은 민족끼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약간 교묘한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통치 방식이 바뀌게 되는 계기가 바로 3.1 운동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독립운동의 조직적 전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지. 왜냐면은 평화 시위 했는데 일본 애들은 총 쐈단 말이야.
그러니까 화도 나고, 아, 이렇게 해서는 평화로만 하기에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좀 더 조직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임시정부 수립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임시정부 수립. 대한민국 임시정부. 이때 당시 이제 이승만, 김구, 안창호 이런 독립운동가들이 바로 이 임시정부에 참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도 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라고 아까 방금 이야기를 했듯이. 자, 그 다음에 국제적인 영향도 끼치게 됩니다. 중국의 오사운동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이 네 가지 부분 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술형입니다. 서술형. 자, 그 다음 이제 무장 독립투쟁의 전개 부분 살펴볼 텐데, 여기서 두 문제를 낼 건데 여기서는 사람 이름을 좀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이 뭘 했는지 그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요거는 뭐 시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에요. 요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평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신흥무관학교에서 독립군이 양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신흥무관학교가 설립될 때 가장 경제적인 지원을 해줬던 분이 바로 이상룡과 이회영 육형제이신데, 특히 이회영 육형제는 이때 당시에 조선에 제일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지금으로 치면 2조 원 자산을 가지고 있었어. 근데 이 돈을 모두 독립운동에 쏟아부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육형제 모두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이고 다 광복 전에 다 사망하십니다. 다섯째이셨던 이시영님만 빼고 나머지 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시죠. 그리고 참고로 이 이시영 독립운동가는 나중에 이제 대한민국 정부의 초대 부통령이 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1920년대 독립군들이 활약을 하게 되는데 가장 최대의 전투라고 볼 수 있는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이 이루어집니다. 이 봉오동 전투 당시 참여했던 바로 이제 홍범도 장군이 계시고, 청산리 대첩에서 이제 김좌진 장군, 물론 김좌진 장군 혼자서 한 거 아닙니다. 이때도 굉장히 서일이라든지 홍범도 장군 등등의 장군들이 같이 연합을 해서 청산리에서 큰 전과를 이뤄내죠. 자, 근데 이 이후에 일본군은 이 전투에 대한 보복으로 간도 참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민간인들, 그러니까 간도에 살고 있었던 민간인, 조선인 민간인들을 학살하게 되고, 그 세력들, 어쨌든 그 독립군들도 피해를 보게 되는데, 이때 이제 자유시라, 소련의 자유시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또 안타까운 자유시 참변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기도 합니다.
요새 홍범도 장군이 좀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자유시 참변에 가담을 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이열투쟁의 내용을 보면은 이열단 김원봉을 중심으로 해서 이열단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여러 이제 독립운동가들이 활동을 하게 되고, 특히 임시정부를 이끌고 있었던 김구가 침체된 임시정부 그 활약을 벗어나기 위해서, 임시정부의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 한인 애국단을 조직을 하는데, 이때 이제 대표적인 두 인물이 있죠. 이봉창 이사와 그리고 윤봉길.